삼성전자랑 거래하는 회사에 투자해가지고 돈 번 투자자들이 있나요? 저 주식시장에 이십 년 있어봤지만은 삼성전자 납품하는 회사 투자해가지고 돈 번 사람. 오늘의 주제는 한미반도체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힘겨루기입니다. 부제로는 삼성전자 걱정이나 하자입니다. 한미반도체와 에스케이하이닉스 힘겨루기에 많은 주주분들이 신경 쓰이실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자연스러운 과정이고 어떻게 오늘 얘기 들어보시면 별 문제 없다는 느낌 드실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한미반도체가 어떤 회사인지 간략하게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는 반도체 후공정 장비 제조사인데요. 칩을 만들 때까지가 전공정, 칩을 만들고 나서가 후공정인데요. 한미반도체는 후공정의 대표적인 회사입니다. 후공정 장비는 사실 십 년 전만 하더라도 반도체 전공정 장비에 비해 가지고 좀 급이 떨어지는 것처럼 취급을 받았었거든요. 왜냐면은 당시는 반도체 회사들끼리 미세화 공정에 대한 경쟁이 엄청날 때였어가지고 미세화 공정에 도움이 되는 전공정 장비 회사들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많이 끌었다면은 지금은 미세화 공정이 추가적으로 진행되기가 상당히 어려운 시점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세화 공정을 할 수 있는 전공정이 개발이 안 되니까 상대적으로 후공정의 중요도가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후공정에 큰 비중을 안 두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는 상장하던 무렵부터 수출 비중이 월등하게 높았던 장비사, 그리고 원래부터 삼성전자 의존도가 매우 낮았던 회사였습니다. 주력 거래처가 에이에스이 코리아라고, 이게 과거 모토로라 코리아입니다. 이거 칩 칩워 책에 보면 나오는데요. 한국에 있던 패키징 회사 대만에서 인수한 거고요. 이번 사건이 터지기 전에도 한미반도체가 한번 유명했었던 거는 삼성전자와 소송전이 갔던 걸로 유명해졌었고요. 최근에는 에이치비엠의 핵심 장비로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낸드 같은 경우도 적층해가지고 에스에스디 이런 거 만드는 게 경쟁력이었잖아요. 최근에는 디램을 여러 층 쌓아 만든 게 에이치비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칩을 만들고 나서 여러 층으로 쌓는 과정에서 한미반도체 장비가 들어가는 건데요. 티씨본더라고 그냥 칩 올리고 안 움직이게 붙여놓고 이러는 건데 말만 쉽지 엄청나게 작은 거를 매우 정교하게 적층해야 되기 때문에 매우 어려운 기술이고요. 지금의 삼성이 에이치비엠에서 고전하고 있는 것도 이런 티씨본더와 같은 장비 경쟁력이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오늘은 이제 동반자, 한미반도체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동반자였는데 깨진 관계를 얘기해줬잖아요. 조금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서 얘기를 들으면 설명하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 이 한미반도체 주력 장비가 과거에는 티씨본더가 아니라 다른 장비였었는데요. 그 장비를 한미반도체 거를 삼성전자가 사용하면서 삼성전자와 한미반도체가 동반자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어느 순간 한미반도체가 보니까 자기 물건을 안 사가는데 보니까 세크론이라고 삼성의 계열사입니다. 삼성전자가 한미반도체에 사오던 장비를 세크론에서 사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미반도체에서는 야, 세크론 쟤네가 우리 기술 훔쳐갔어 해가지고 소송을 걸었고요. 놀랍게도 한미반도체가 삼성전자를 상대로 소송에 이겨서 큰 돈은 아니지만 수십억 정도 되는 돈을 보상을 받았고요.
세크론 장비를 삼성전자가 아마 못 사게 됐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크론이라는 회사는 세메스에 합병됐고요. 근데 또 여기 삼성에는 거래하던 삼성그룹의 장비 회사 중에 하나가 삼성테크윈이 있었는데 삼성테크윈도 매각을 했습니다. 한미반도체는 후공정 장비를 계속 만들다가 어느 순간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손을 잡고 티씨본더를 개발해서 삼성전자를 추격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역전이 돼버렸습니다. 어느 순간 갑자기 하이닉스가 지금 삼성전자를 꾹 눌러버렸고요. 한미반도체도 예전에 한미반도체가 아닙니다. 시가총액이 막 십팔 조까지 올라가고 그래서 엄청나게 큰 회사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이닉스가 지금 이제 선두권에 올라가고 나니까 이게 이 위권에 있을 때는 굳건한 동맹이었는데 에이치비엠에서 일 위로 가고 나니까 이 장비를 듀얼 벤더, 거래처를 하나 더 늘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성테크윈이 매각이 됐었는데 지금의 한화정밀기계, 지금 한화그룹으로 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정밀기계에 손을 잡고 장비를 듀얼 벤더로 하려고 하고 있다가 이사단이 난 걸로 알려지고 있지만 사실은 그런 건 아닙니다. 이렇게 보라기보다는 조금 더 스토리를 바꿔보겠습니다. 자, 손을 잡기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도 이미 이 개발했던 장비를 마이크론에도 팔아, 팔기로 했고요. 중국 업체에게도 팔기로 했습니다. 삼성전자도 독자적으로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쉽지 않아가지고 한미반도체에게 화해의 손길을 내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동반자 관계를 뭐 계속 나쁘다는 게 아니라 하이닉스가 먼저 하나, 한화 장비를 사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한미반도체도 에스케이하이닉스에만 납품하면 위험이 있으니까 거래처를 늘려가는 중이었고요. 마찬가지로 거래 상대방인 하이닉스도 한미반도체의 힘을 좀 견제하기 위해서 새로운 누군가가 필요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한화와 협력관계를 통해서 그러면 한미반도체도 여기저기 거래하고 하이닉스도 여기저기 거래하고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 게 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여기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한미반도체는 삼성전자가 샀던 것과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한화정밀기계도 야 우리 인력 빼가고 우리 기술로 한 거야 라고 하고 한화정밀기계 소송을 걸었고요. 하이닉스에다가는 적당히 해라는 경고의 신호를 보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하이닉스도 거래 딴 데랑 거래하고 한미도 딴 데랑 거래했으니까 둘이 바람 핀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뭐 바람은 부부 사이에 피는 거고 한미랑 하이닉스가 뭐 이렇게 혈맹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부부라기보다는 썸보다는 조금 발전된 관계 사이에서 서로 상, 다른 거래, 다른 상대방을 찾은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 분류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래처랑 거래하는 거는 자유지만은 지킬 건 지켜줘야 하는 게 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마이크론이랑 중국 업체들이 물건 팔아달라고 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납품했던 것보다 더 비싸게 물건을 팔았습니다. 반면 하이닉스는 한화정밀기계에서 장비를 사는데 한미반도체에서 사던 것보다 더 비싼 가격에 사준 거예요. 그럼 이게 돌고 돌아. 한미는 그래도 나름 A를 지킨 거예요. 신규 거래처들한테 야 우리 하이닉스 이렇게 팔고 있으니까 더 비싼 값을 줘 이렇게 했던 거라면 하이닉스는 A를 안 지킨 거 아닌가요? 왜 동반자 관계였던 한미 거보다 더 비싼 가격에 남의 걸 사줘요. 하지만 반도체 장비 시장이라는 게 원래 그래요. 이게 장비들이라는 게 범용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물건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삼성전자도 과거에 자기랑 소송전까지 갔던 기업에다가 딴 데서 물건 못 구하니까 야 우리 잘 지내보자라고 다시 화해의 손길을 내밀 정도고, 마이크론이랑 중국 기업들도 물건을 못 구하니까 한미반도체 와서 물건 구하는 거거든요. 그럼 거꾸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물건 구할 데가 있을까요? 뭐 마이크론, 삼성 이런 데들도 못 구하는데 한미 말고 다른 거래처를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심지어 한미반도체는 그거를 알고 있는 거예요. 현재 우리가 기술적이나 모든 면에서 우위가 우위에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보다 더 싼 가격에 더 좋은 장비를 납품할 회사는 없다라는 걸 알고 있죠. 한미는 한화 장비 사는 거 그냥 지켜보고 있었어요. 왜? 비싸게 살 거 알고 있으니까. 사실 한미 입장에서 물건 가격 올려받고 싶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동반자인데 물건값 올려달라 그래 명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이닉스가 다른 거래처 거래 회복일 기다리고 있다가 거봐 우리보다 싸게 파는 데 없지? 우리도 올려줘. 이런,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통상적인 제품 사이클은 만들면 만들수록 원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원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경쟁자가 생겨요. 그리고 판가도 떨어지는 거. 이런 거는 일반적인 통상적인 제품의 사이클이고요. 반도체 장비도 만들면 만들수록 원가가 떨어지는 건 비슷합니다. 하지만 경쟁자가 생긴다고 판가가 뚝 떨어지지 않아요. 거꾸로 하이닉스도 에이치비엠 만들면 만들수록 제조 원가가 떨어질 거잖아요. 근데 에이치비엠 판매 가격 어떻게 됐죠? 판매 가격은 더 올라갔어요. 이게 시장 수요 공급이거든요. 많이 만들고 싸게 만든다고 해서 가격을 떨어뜨려 주는 게 아니라 나보다 잘 만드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은 더 올라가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한화와 같이 신규 진입자는 만들면서도 문제가 있지만은 납품을 해도 이게 제대로 정상 작동할지 신경 쓸 게 참 많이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 이런 거는 사실은 더 싸게 공급한다는 것보다 제대로 된 수율이 나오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금 듀얼 벤더를 만들기 위해서 한화를 끌어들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가의 장비를 사준 것도 에스케이가 의도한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면 향후 전개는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면은 아마도 에스케이는 한미가 다, 단가 올려달라는 대로 아마 납품 단가 올려줄 거예요. 그렇다면 이상하잖아요. 에스케이 입장에서 괜히 가만히 있던 한미를 건드려가지고 납품 단가를 올려준 건가? 이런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하이닉스 입장에서 조금 큰 그림을 그리면서 한화가 어서 기술력을 끌어올려서 단가를 낮춰주기를 기다려보는 거죠. 에스케이 입장에서는 한미가 다른데 이 장비 비싸게 파는 걸 알잖아요. 마이크론이랑 중국 기업에 비싸게 판 걸 알아요. 그러면 어차피 나한테도 올려달라고 하는 거는 시간 문제가 될 거거든요. 기업 관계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관계라도 물건 가격은 계속적으로 올려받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화의 문제는 이 한미반도체 수준의 수율이 나오고 단가를 지속적으로 낮출 수 있어야 되는 건데, 한미는 사실 기존 단가에서도 수익이 나왔던 거거든요. 근데 한화는 기존 단가로는 수익을 못 내니까 단가를 올려서 납품했던 건데, 이 단가를 맞추면 맞추면 맞출수록 아마 에스케이 입장에서는 계속적인 단가 인하를, 인하 압력을 넣게 될 거고요. 한화는 이제 단가 인하 속도보다 원가 절감이 빨라야지만 이 시장에 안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이 사단이 나게 된 것도 에이치비엠에서 삼성이 밀리는 일 때문에 이렇게까지 쭉 오게 된 거거든요. 근데 삼성이 하이닉스에 비해 가지고 월등하게 잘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 통상 업계 용어로 씨알이라고 부르는데요. 씨알이 cost reduction이라고 해서 단가 인하 압력을 정말 잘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삼성전자 재무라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삼성라인, 삼성전자 재무라인에서는 거래처의 재무제표를 다 까본대요. 다 까봐가지고 거래처들이 이익이 얼마가 나는지 영업이익이 얼마가 나는지 다 감시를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옛날에 중소기업들 삼성 거래처들 미팅 많이 다녀보면은 그거 대비하느라고 난리더라고요. 왜 이렇게 이익률이 뭐 매출 증가했는데 이익이 증가하지 않았냐 그러면은 이익 올라가면 삼성에서 단가 인하 요구한다고 하고, 그 정도로 삼성 재무라인에서는 씨알을 엄청나게 했던 거예요. 근데 삼성이 막 성장하고 이럴 때는 단가 인하 압력이 있어도 단가 인하됐어도 물량이 늘어나니까 거래처들이 불만을 참고 했는데, 최근에 보면은 가전도 그렇고 언젠가부터 스마트폰도 초창기에 스마트폰 생산량 엄청나게 늘다가 지금 삼성전자 오히려 약간 줄어들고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문제가 이제는 반도체에도 등장하고 있다는 거죠. 옛날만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제일 큰 손이고 경기 따라 삼성전자 매출이 움직이면 부품사들, 장비사들 다 좋았는데, 지금은 에이치비엠 경기가 좋아져도 삼성전자가 물량을 늘려주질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장비사들이나 부품사들, 이런 반도체든 뭐 가전제품이든 스마트폰이든 신기술이나 신제품을 힘들게 개발해가지고 삼성에 소개하고 납품하면 뭐합니까? 시간 조금 지나면 니네 이익 너무 많아 하고 막 이익률 수치 정해놓고 뭐 마진율 십이 퍼센트 이상은 못 줘! 무조건 깎아! 막 이렇게 압력을 넣고 하니까, 삼성이 뭐 또 가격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수량 납기 엄청나게 통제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부터 능력 있는 기업들은 다들 삼성 말고 다른 거래처부터 찾고 본다. 대표적으로 모두들 꿈꾸던 게 티에스엠씨 납품하는 게 최고라고들 하거든요. 이상하다. 싸게 사가는 사람이 잘 돼야 되는데 왜 물건을 비싸게 사가는 티에스엠씨가 이렇게 잘 되는 거죠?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재무라인이 득세하고 나서 재무성과를 창출할 동안에 삼성전자 기업 경쟁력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티에스엠씨가 만든 제조 생태계라는 거는 말로만 만드는 게 아니라 적절한 마진, 이거 아닙니다. 적절한 마진 삼성전자도 줬어요. 적절한 마진이 아니라 정당한 마진이 지급돼야지만 생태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하이닉스에 밀렸으니 다행이지 걱정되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사실 협력사와 관련돼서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명절 때 막 결제대금도 선지급하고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익이 최고지 뭐 대금 좀 일찍 주는 게 뭐 대수겠습니까? 삼성전자 경쟁력을 회복하려면은 내부도 내부지만은 이런 협력사와의 관계부터 다시 정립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삼성전자가 과거처럼 막 확고한 물량을 보장해주지도 못하거든요. 근데 아직도 거래관계 따라가서 보면은 삼성전자에 온 담당자들은 상당히 본인들이 갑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제조 협력사들의 이런 진짜 긴밀하고 기술적이나 이런 부분의 협조를 얻지 못하고 단지 싸게 싸게 사는 것 뿐인 거죠, 삼성전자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지금부터 동반자를 모으는 게 아니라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삼성전자랑 거래해서 돈 버는 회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삼성전자랑 거래하는 회사에 투자해가지고 돈 번 투자자들이 있나요? 저 주식시장에 이십 년 있어봤지만은 삼성전자 납품하는 회사 투자해가지고 돈 번 사람 본 적이 없어요. 비싸건 어쩌건 한, 그러니까 뭐 한미반도체 시가총액에 대한 논쟁이 있을 수 있지만은 한미반도체 시총 팔 조 정도 나가는 회사가 혹시 삼성전자 거래처 중에 있나요? 이십 년 전만 해도 삼성전자랑 신규 납품한다는 회사 있으면 주가가 들썩들썩 거렸어요. 근데 지금은 뭐 최근에 로봇 회사 인수한다 하니까 주가 올라가긴 했지만은 삼성이랑 거래했던 기업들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사람들이 지난 이십 년 동안 봐왔어요. 그러면 투자자들이 인지할 정도인데 그 업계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떻겠어요? 오늘만 사는 재무라인보다는 미래를 사는 사람이 등용돼야지 삼성전자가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